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2챔 뤼디거 이야기입니다. 뤼디거는 우선 2차전에 잘하면 1 상향될 가능성이 있고요. 2 상향 가능성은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슷한 능력치에 급여가 1 높은 SPL 뤼디거는 5카가 가격이 550억이에요. 22챔 뤼디거는 그래서 최종 오버롤이 106으로 동결되어도 5카 가격은 600억보다 높게 형성될 거예요. 비슷한 스탯을 가진 22 TOTY 뤼디거 6카 이야기를 하면요. 22 TOTY 뤼디거는 미패가 첼시이고 공급 제한인 점이 특징이에요. 반면 22챔의 경우에는 공급이 계속되고 있죠. 22 TOTY 6카의 경우 850억 정도라 이야기하면요. 22챔은 이거보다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22챔 뤼디거가 오버롤이 106으로 동결이 될 경우 5카의 가격은 600억에서 850억 사이에 시세가 형성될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건 22챔 뤼디거 1카의 가격이 어디 금액에서 버텨줄지예요. SPL과 월드컵 뤼디거 1카의 가격이 떨어지면서 월드컵 5카와 SPL 5카의 가격도 같이 하락했었는데요. 22챔 1카의 가격이 150억까지만 버텨준다면 650억 언저리에서 가격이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2챔 뤼디거는 아시겠지만 1카 가격이 흘러내리면 5카 가격도 흘러내릴 수 있는 카드란 점 고려해야 돼요. 월드컵 뤼디거 6카의 경우에는 1300억이고요. 22챔 뤼디거가 오버롤 1 상향 시 1000억 초반대가 적정가가 될 수 있어요. 22챔 뤼디거가 오버롤 2 상향 시에는 5카는 1500억에서 시세가 형성될 듯 하고요. 오버롤 3 상향 시에는 2000억을 가뿐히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실사용인 선수가 재료값이 800억가량 드니까요. 1차전 평점을 봤을 때 3 상향은 불가능하고요. 4강에 간다고 해도 맨시티를 만나게 되는데 못했을 경우 하향 먹을 수 있어서 현재는 구매 추천하지 않아요. 가장 좋았던 시나리오는 1차전에 출전해서 알라바 같은 활약을 하고 2차전 출전으로 평점 굳히기 하면서 풀라부 받는 것이었는데 지금은 무너진 시나리오고요. 카드 자체는 정말 좋은 카드인데 라부에 대한 기대값이 예전보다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구매는 크게 추천하지 않고요. 이 선수를 믿는다 이러시면 사시면 되는 카드라 생각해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